왜, 왜요, 왜요?
어, 나도 모르게 레알 화이팅 할 뻔했어.
예, 예, 예.
<laughs> 네, 아니, 네, 비니시우스 힘내라.
제가 할게요. 레알 마드리드 화이팅! 비니시우스 화이팅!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영종이랑 어떤 얘기 할 거냐면, 어, 얼마 전에 있었던 이제 레알 마드리드랑 발렌시아 경기 관련해서 비니시우스가 퇴장을 당했고, 그때 뭐 인종차별 관련해서 논란이 있었고, 협회 차원에서도 또 회장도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팬들에게 있어서 좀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그런 얘기들도 있었기 때문에 오늘 영주 형과 그 얘기를 좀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일단 라리가 삼십오 라운드죠.
예.
발렌시아와 레알 마드리드 경기에서 어, 결국은 발렌시아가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만 그 경기에서 경기가 끊겨지는 장면이 상당히 많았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추가 시간이 십 분 주어졌지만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에서 한 십오 분 정도가 주어졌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경기가 끊겨, 끊겨진 이유 중에 하나는 선수들의 신경전도 있었지만은 이제 비니시우스에 대해서 인종차별적인 구호와 발언과 행위가 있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비니시우스가 그걸 직접 목도를 하고 심판에게 항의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그리고 심판 같은 경우도 나중에 알려지긴 했지만 일단 심판이 경기를 진행을 하자, 만약에 이런 일이 있었다면은 또다시 벌어진다면 그때는 조치를 취하겠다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이건 그냥 썰입니다.
네.
여하튼 경기가 진행이 됐고 그 과정에서 신경전이 벌어지다 보니까 우고두로가 뒤쪽에서 이렇게 목을 많이 감아쌌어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비니시우스가 뿌리치는 과정에서 얼굴을 가격하는 동작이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비니시우스가 퇴장을 당해요. 근데 비니시우스가 퇴장을 당하면서 인종차별도 당했고 피해는 자기가 받는데 또 퇴장을 당한 거잖아요.
음. 억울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손가락 두 개를 가르치면서 발렌시아 이 부 가라 뭐 이런 식으로 나갔단 말이에요.
음.
저는 경기를 직접 지켜봤을 때에는 아, 인종차별 발언이 나왔고 인종차별 행위를 했고 그거에 대해서 비니시우스가 흥분했구나.
음.
이런 일이 비니시우스에게는 자주 일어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상황이 요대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경기 후에 영상을 봤더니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레알 마드리드 버스가 들어오는 순간부터 밖에서 해요. 그리고 뛰는 내내 해요.
음.
그리고 경기장 나가는데 비니시우스에게 물어봐요.
음.
발렌시아 팬들에게 사과할 마음이 있느냐. 그러니까 비니시우스가 너 바보냐?
아.
이렇게 얘기하고 지나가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지금 이거는 인종차별적인 행위고 당연히 없어져야 될 행위인데 축구장 안에서는 너무나 당연시 여기는 건 아닌가?
음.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 아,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건데 인종차별이 기저에 깔린 사람들이 생각보다 꽤 있다라는 거지.
많다는 거예요.
예.
네, 제가 생각하기엔 많아요. 물론 어, 인종차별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소수일 거예요.
예.
근데 그거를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 잘못된 방식으로 하면서 인종차별 발언이라든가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종차별이 모르는데도 그거를 놀리는 것만으로 생각했던 건데 그거는 그냥 그 사람이 무지한 거죠.
네.
인종차별이라는 것도 모르고 그런 것 자체가.
네. 어차피 이 이야기는 이스타티비에서 이미 다뤘어요.
네, 저랑 덕현이랑 한번 확인했는데.
그리고 이스타티비에서 얘기한 부분이 그거죠.
예.
라리가 테바스 회장이 비니시우스를 향해서 얘기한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라리가를 모욕하는 행위라는 표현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 마치 라리가는 모두가 인종차별을 하고 스페인은 모두가 인종차별을 한다는 식으로 얘기하지 마라 이런 얘기인데 뭐가 더 중요한지 몰라요.
음.
인생에서 축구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다.
음.
인생에서 더 높은 가치가 있는 일들이 있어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뭐 자유와 평등과 평화와 이런 가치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라리가를 최우선에 두고 그 밑에 것들을 다 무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테바스 회장에 대해서 비판의 화살이 쏠렸겠죠. 그리고 나서 테바스 회장은 또 다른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원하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판의 화살을 피해야 되니까 그런 이야기가 또 나왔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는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는 라리가라든가 스페인 축구협회라든가 아니면 스페인 사회라든가 이런 일에 대해서 계속 방조를 해왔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전체적으로 사회가 그렇기 때문이다.
네.
그러니까 축구도 연관이 있고 축구에서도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스페인이 인종차별하는 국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네.
그 스페인 사람들의 정말 막 구십 퍼센트가 인종차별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거나 그냥 네.
갱생하거나 이런 거 뭐 바뀌어야 된다는 이제 자생적인 움직임이 없다라는 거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냥 무시하거나 아니면은 못 본 척하거나 이래 왔기 때문에 이것이 계속해서 아 된다.
어.
이래도 된다.
예.
이게 깔리게 됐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어.
그래서 저는 이번에 비니시우스의 사건이 라리가를 변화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기-, 어, 시발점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그러니까 비니시우스의 희생이 어떻게 본다면 라리가 전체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음.
왜냐하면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스페인은 당연하고요.
네.
스페인은 비니시우스 사건이 터지고 나서 모든 언론이 인종차별 쪽인 이야기라든가 이런 쪽으로 다 휩쓸려 갔어요.
네네네네.
그리고 뭐 브라질 쪽에서는 당연하죠.
음.
최근 뉴스 보니까 뭐 구글 하루 검색량 중에서 최다를 기록했다고 하더라고요. 비니시우스가.
음. 전 세계적인 논란이 될 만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전에 인종차별 관련한 일이 아예 일도 없었어. 그냥 쭉 있다 갑자기 이번에 터지면 아 이거 발렌시아에서 소수의 몇 명, 몇 명만 정말 몰상식하고 문제가 있단데, 그 전에 뭔가 그런 기미들이 있었고 인종차별을 당했던 브라질 선수들이 뭐 스페인뿐만 아니라 이탈리아나 이런 데서도 있었기 때문에 이게 빵 터질 만하고, 아까 영정이 말한 대로 터닝 포인트가 될 만한 시점이라는 거죠.
네.
이번 공론화가 되면서 모두가 이 문제의 심각성을 다시 알게 됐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하나하나씩 고쳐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음.
다만 뭐 스페인 축구협회라든가 라리가가 인종차별 캠페인을 이제 시작한다고 하고, 그리고 브이에이아르 심판 여섯 명을 모두 해고시켰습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브이에이아르 심판 이 on-field 리뷰하는 장면을 보면은 비니시우스가 때린 장면만 보여줘요. 그러니까 그 전에 우고두로가 뒤에서 목을 조른 장면부터 나왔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우고두로도 퇴장이라든가 뭐 옐로라든가 조치가 취해졌겠죠.
뭐 조치가 취해졌겠죠? 예. 네.
그런데 비니시우스만 퇴장을 당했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브이에이아르 심판 여섯 명을 다 해고시켰습니다. 그리고 발렌시아도 징계를 받았죠.
네.
사만 오천만 유로의 벌금과 함께 다섯 경기 동안 일부 경기장 지역을 폐쇄. 아마 남, 남쪽에 있는 스탠딩 지역인데 그쪽이 이제 네, 강성 서포터들이 있는 쪽을 폐쇄시키는 조치를 내렸어요.
음. 뭐 울트라 있는 쪽이거나, 예. 예.
근데 이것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선은 야, 이거 급한 불 끄고 그냥 팬들의 시선만 살짝 맞춰주고 그리고 나서 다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왜 그 느낌이 드냐면 테바스 회장이 그런 사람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네, 아니 비니시우스의 퇴장에 의한 그 처벌도 취소가 됐어요.
네네네.
근데 차비 감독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니 인종차별은 당연히 없어져야 되는 문제지만 비니시우스가 얼굴을 가격하는 행동, 그 행동을 봤을 때에는 퇴장이 맞, 맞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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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비니시우스가 얼굴을 가격하는 행동 자체는 퇴장이라고 봐요.
예.
근데 그 전에 우고두로에게 주지 않은 징계의 문제예요.
음.
그런데 비니시우스 퇴장 징계도 취소가 되면서 야, 이거 비니시우스 이제 괜찮아 괜찮아 우쭈쭈 우쭈쭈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아, 그러면 안 되지. 그거랑 별개죠.
네.
그러니까 지금 아까 그 얘기 했잖아요, 형님도. 축구 말고 그 가- 위에 있는 가치들이 무너진 거면은 축구에서의 징계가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 여기가 해결이 돼야지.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발렌시아 쪽에서는 일부 경기장 폐쇄에 대해서 다섯 경기 동안 그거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발렌시아 쪽이 얘기하는 거는 테바스 회장이 얘기한 결과 좀 비슷한 면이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 모두가 인종차별자는 아니다.
네네네. 음.
발렌시아 구단이 마치 인종차별 구단으로 비춰지는 거에 대해서 경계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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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일부 팬이 그렇게 한 거지 발렌시아 모든 팬들이 인종차별 발언을 한 건 아니다.
그런 건 아니죠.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만 그 경기장에 있었던 대다수의 사람들이 인종차별 발언을 들으면서 그대로 무시했다는 거죠.
음.
간과했다는 거죠.
그쵸.
인종차별이라는 거는 없어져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종차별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너 그러면 안 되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런데 인종차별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방관했다는 거예요.
방, 방관한 거야. 예.
저는 발렌시아 레알 마드리드 그 경기는 주심도 문제고, 그러니까 이게 총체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런 장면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음, 음.
물론 발렌시아 팬들이 듣기에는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리고 발렌시아가 잔류를 위해서 승점이 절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이 나왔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니까 절실하다 보니까 과해져가지고 응원을 하고 하다 보니까 레알 마드리드 어떻게 기죽이지? 안 좋은 방법인 인종차별까지 꺼내든 거죠.
이제 팬들이 꺼낸 거죠, 그거는. 그런데 이제 선수들도 엄청 과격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인종차별 당하면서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있고 눈물까지 흘린 비니시우스를 뒤에서 낚아챘다니까.
음. 아, 이거는 이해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당연히 비니시우스 입장에서는 자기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얼굴을 가격하는 동작이 나간 거예요.
음.
제가 보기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문제가 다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그래서 징계가 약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비니시우스 관련해서 이제 영주 형도 이제 그날 좀 감상이 졌다 보니까 이제 글 하나 올리셨잖아요.
네.
저도 그거 봤는데, 아, 그리고 이제 많은 팬들이 비니시우스 막 힘내라 이런 댓글도 보고 하는데, 아, 이게 좀 당장 이 징계 해제라던가 벌금을 물리는 것만으로 끝날 일은 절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거는 모든 정말 많은 게 바뀌어야 돼요. 이거는 축구가 바뀌는 게 아니고 문화가 바뀌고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랑 이런 것들이 많이 걸릴 수 있지만 무조건 바뀌어야 돼요.
네. 네.
네.
제가 또영주티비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물론 이거보다 늦게 올라갈 것 같아요.
네.
편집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근데 거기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메시와 호날두가 유색인종이라면 과연 이 선수들도 인종차별 발언을 듣지 않았을까?
음. 아, 나도 들었을 것 같아.
난 당연히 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인종차별 발언하는 게 마치 응원의 하나의 방법으로서 상대 선수 에이스 기죽이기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아, 이거 안 돼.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게 지금 놀랍다는 거죠.
음.
그리고 제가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발렌시아 구단주가 피터림 구단주야.
음, 맞네요.
유색인종이냐.
예.
발렌시아 구단주 피터림이 개판을 치더라도 피터림에 의해서 돌아갔던 구단이 발렌시아잖아요. 발렌시아 팬들은 너무 싫어하지만, 저도 싫어합니다만.
음, 맞죠. 음.
그리고 세비야가 지난 시즌에 한국 왔잖아요.
예.
테바스 회장 왔습니다. 이 정도 거리에 있었어.
그리고 아니, 라리가
그때 멱살을 잡고 내가 귀에다가 욕을 박아줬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그랬어야 되는데 정신 차리라고.
어, 아 내가 내가 손수호랑 같이 있을 때 내가 한 대 깔까 그랬었어.
음.
손수호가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나라만의 법적인 문제가 아니다.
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라리가가 아시아 시장 개척을 굉장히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이러면 아시아 시장 개척하는 이유가 뭐야?
아이씨, 그래. 나는 근데 테바스 회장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라리가 개, 그 라리가 아시아 시장 개척한다? 그냥 돈만 벌려고 저러고 있구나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그렇지. 아, 그래서 이번 일로, 그리고 테바스 회장의 발언을 보면서 아, 역시 어 그렇구나.
예. 맞아요.
어, 그런 놈이었구나.
그 역시라는 생각이 들면 안 되잖아.
음.
근데 그런 생각이 드니까.
여하튼 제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그거예요.
예.
비니시우스가 어떻게 본다면 시발점이 됐고 계기가 됐다. 이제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중요하다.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뭐 몇 명 해고시키고 몇 명 징계 주고 이렇게 끝내선 안 된다.
음.
뭐 발렌시아 쪽에서는 검찰청에서 어 증오범죄라고 해서 조사 들어갔다, 뭐 세 명 구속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있는데 그런 거를 떠나서 전체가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룰라 대통령을 비롯해서 브라질 출신의 레전드들 또는 뭐 축구 레전드들, 네, 모두가 지금 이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를 옹호하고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계 인사들이라던가, 예. 음.
저는 레알 마드리드 팬들도 일부는 인종차별 발언을 하고 바르셀로나 팬들도 일부는 인종차별 발언을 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하물며 호베르토 카를로스가 캄누에서 경기 뛸 때 인종차별 발언을 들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비니시우스 입장에서는 어쩌면 가장 큰 희생자죠. 그런데 어쩌면 이 비니시우스의 지금의 이 행동들이 하나의 캠페인이 되고 하나의 문화가 되면서 이 스페인의 축구 문화를 바꾸는 그런 기폭제가 될 수도 있겠다.
음. 음.
그래서 음, 비니시우스 보면서 씁쓸하고 좀 그 안타깝고 그랬지만은 오히려 우리가 힘을 줘야 되겠다.
안타깝고, 예. 음.
그러니까 비니시우스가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같이 이제 의견을 공론화시키고 그러면서 어, 같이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뭐 이 얘기는 짧게 하고 레알 마드리드 이적 시장 얘기하기로 했잖아요.
음. 맞아요. 예. 음. 아, 근데 하다 보니까 지금 길어졌는데 레알 마드리드 이적 시장도 예, 하죠.
네, 요 얘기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비니시우스 입장에서는 이천 년생이고 스물두 살이에요.
네.
정말 어린 선수예요. 그런데 인종차별을 한두 번 당한 게 아니거든요.
음.
제가 알기로는 올해만 레알 마드리드가 인종차별 관련해서 일곱 건을 제소를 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총 열세 건이었나? 그중에 레알 마드리드 쪽이 많이 제소를 했는데 비니시우스일 가능성이 커요.
음. 그러면 왠지 비니시우스일 것 같고, 예.
마요르카전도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음.
그리고 마드리드전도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도 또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 어린 선수가 신물이 날 거 아니에요. 내가 여기서 왜 뛰어? 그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
그래. 스페인에서 왜 뛰어?
네.
예.
차라리 다른 리그에서 뛰면 이런 일은 없을 텐데 다른 리그로 이적할까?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잖아요.
음. 아니, 진짜 아까 얘기했죠. 어린 선수면 그거에 더 동요가 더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참고 뭐 회사원들을 참고 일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인종차별을 참고 일해라? 아, 이거는 나는 쉽지 않은 것 같아.
음. 그래서 그 다음 날인가 플로렌티노 페레스 회장이 빠르게 만나서 네, 비니시우스하고 이야기를 나눴고 뭐 이적설이 나왔다, 뭐 이적한다 이런 루머가 좀 있었지만은 비니시우스는 남을 거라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약을 했다는 이야기가 있으니까요.
네.
비니시우스는 레알 마드리드 에이스로 계속해서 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어, 테바스 회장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하자면 스타 귀중한 줄 아세요.
음.
라리가 인기 엄청 떨어졌습니다. 호날두 나가고 메시 나가고 그리고 이제 비니시우스가 스타로 발돋움했는데 비니시우스가 나간다고 치면 그 라리가 인기 떨어진 거 어떻게 회복할 겁니까? 스타 귀중한 줄 알아야 되고 스타를 어떻게 보유해야, 보유해야 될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라리가 salary cap 저 좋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팬데믹 이후라면은 유동성 있게 해야죠. 라리가라는 게 최상의 가치로 세워놓고 그 밑에는 그냥 다 무시하고 이거는 말도 안 된다는 거죠. 능력 없으면 내려오세요. 거기서 뭐 합니까? 나이도 들어서. 그러니까 능력이 된다면 지금부터 건설적으로 좀 바꿔가야죠. 제 와이프가 러시아에서 유학생활을 오래 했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아, 하셨으니까, 예.
그래서 와이프도 러시아에서 인종차별을 좀 당한 경험이 있고 저도 유럽 여행할 때 인종차별 당한 적이 있거든요.
제가 진짜 당했어요? 아.
그때는 잠깐 찰나잖아요. 찰나의 순간이잖아요. 그 인종차별 당하는 순간이.
음. 음.
그러니까 분노가 막 끓어오르고 짜증은 나는데 그 순간 찰나니까.
여행 가서는 시비 붙으면은 여행객이 좀 그 아무래도 이제 피해를 많이 보죠.
어. 네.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서 똥이 무서워서 피하지 않고 더러워서 피하잖아요.
예. 맞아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상황은 달라요. 매 경기 뛰는데 매 경기 인종차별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스트레스겠어.
네.
진짜 말도 못하고 그거.
아, 여하튼 비니시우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왜, 왜요, 왜요?
어, 나도 모르게 레알 화이팅 할 뻔했어.
예, 예, 예.
<laughs> 네, 아니, 네, 비니시우스 힘내라.
제가 할게요. 레알 마드리드 화이팅, 비니시우스 화이팅. 예. 예.